자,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들 가족들 가 있다, 야.
노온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그림 그리기 게임이고요.
너도 영상 찍고 있잖아.
오늘은 엘리아님도 같이 합류하고요.
우리 영상 찍고 있어.
오늘은 뭐 할 거냐? 이 그림 바로 한 명이 제시를 내고 <laughs> 그를 거기서 이제 더 잘 그거를 그림을 잘 그린 사람은 이제 그걸로 내 투표를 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아님이 먼저 뭐 그릴래요? 일단 제시. 엘리아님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6, 7?
6, 7, 오케이. 자, 여러분 6, 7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 7 근데 사진 보고 만들어도 되겠잖아. 6,
집에서는 클라 금방 깔린다잉.
잠깐만. 이건가?
6, 7, 아씨.
내 접속기 저렇게 생겼지, 나는 집에서. 접속이 저따구 생겼어, 나는.
거의.
그림이 다 어디 갔어, 나는.
6, 6, 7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왜 저렇게 생긴 거요?
6,
아, 그랬다.
다 그렸다고 했어?
응.
약간 기다려봐. 7,
아, 나는 이걸로 안 되네. 접속기 이걸로. 삭제. 삭제. 아, 또 진짜 안 지워져. 컴퓨터 뭔가 좀 이상해.
6, 7, 6, 7.
뭐 있어요?
아, 컴퓨터 진짜. 왜 이러는 게 갑자기.
오케이, 나도 다 그렸다.
아,
<laughs> 자, 어디 있어?
보자.
자, 일단은 6, 7, 6, 7,
뭐, 생각보다 잘 그렸네?
6, 7.
홍보 누구야?
이거, 근데 이거 하얀색 이거 둥글게 근 거 저기 앞서 어떤 모르는 사람이 같이 해준 거야.
이상한 홍보라고 자빠져 있어. 게임이 안 된다고, 씨.
자, 과연 저게 6, 7. 혹시 이거 파란색 6, 7? 자, 여러분들 다 뽑혀보겠습니다.
게임이 안 된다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어느 게 더 잘 되는 일단 첫 번째 6, 7 엘리언일 겁니다. 첫 번째 엘리언일 거고요. 두 번째 제 거. 아씨, 버그. 뭐? 두 번째 제 거. 잠깐만. 원래는 아닙니다. 제 6, 7이 잘 그린 사람들은 제 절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제시 엘리언이 또 정해볼까? 아니, 딱히 정할 게 없어서.
혼자는
엘리아님이 골라.
이거 어떻게 지워야 되지?
님 골라 이번에.
오케이.
쟤부터 해야지 나오네.
이번에는
아,
일단은 잠깐만요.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접속기 받아야 돼.
엘리아님을 쓰고 여기 그 붙어있는 게스트 여기 있잖아. 얘 모자를 그리자.
응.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두 번째는 게스트. 저기 엘리아님의 오른쪽 그 주머니에 붙어있는 저거를 그 모자를 그리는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모자는 검정색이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거는 그냥 핫도그인데? <laughs> 6, 7. 아, 잠깐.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논란인데, 이거. 아, 내가 실수로 게스트 모자를 했었는데 실수로 바퀴를 그릴 뻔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내가 모자를 잘 그리려 그랬는데. 아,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딱 됐는데? 잠깐만.
로그인 서버
오, 나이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모자의 국물. 이렇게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나 게스트, 잠깐만. 게스트 666 모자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겠다.
일단은 죽어야 접속기가 너무 사라지는구나.
저, 게스트 666.
다 했다.
엘리아님 어딨어? 아, 근데 게스트 666 그 모자 어떻게 생겼어? 잠깐만.
실시간 보호를 끌 수가 없어.
모자 위에 R 적어야 돼.
민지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저걸 끌 수가 없어서 기본 접속기 삭제를 하고.
잠깐, 아직 그리고 있어요.
아니, 오줌을
잠깐만. 잠깐만, 엘리아님 일로 와봐. 아, 저기구나.
새로 깔아놓잖아.
엘리아님 잠깐 일로 와봐. 님 게스트 666.
자꾸 모서리에 다 첫 싸고 다 빠져있어. 한 두 번, 두세 번, 세 번.
아, L도 써야 돼?
응.
나이가 들어가지고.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그렸어.
우리 너가 한번 보자.
나 못 그렸어.
제가 이름 뭐라고요?
<laughs> 엘리언. <laughs> 자,
아니, 나도 못 그렸어.
안 사냐?
엘리언이 어디 있는데?
이렇게 그렸어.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여기 엘리언님 거가 잘 그렸다면은 엘리언님 거 잘 그렸다 댓글 그래 엘리언님 잘 그렸다고 해서 써주시고요.
아니, 둘 다 대충. 그리고 뭐야, 그 니 포세이큰 영상 있잖아.
응.
니 그 거기에 댓글 달렸어.
여기에 여러분들 여기가 하나면은 댓글을 쓰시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결승전 3단 이제 마지막 엘리언님이 정하죠. 일단 뭐 그릴 거야?
몰라.
일단은 잠깐만. 일단은 우리가 그릴 거야. 약간
내가 잘못 걸면 뒤지는 거지. 다시 되냐? 아이씨. 그래도 멈춘다, 야. 아. 어. 다시 열어도 그래. 안 돼. 아유, 짜증나. 재부팅 해야 돼.
맨 마지막에는 뭐 그릴 거?
아니, 바뀐 게 없는데 왜 그러는 거지?
뭐 그릴 거지? 우리 뭐 그릴까요?
이것도 그대로고.
잠깐.
이 클라우드 똑같고, 이 클라우드 그거 기존 거는 삭제했고.
맨 마지막은 퉁퉁이 방망이 그리고 맨
아,
맞네.
마지막은 퉁퉁이 방. 아, 그래? 그럼 다른 거 있나? 잠깐만.
진짜.
별?
나이키?
아, 왜 이러는 거지?
뭔 나이키요.
나이키 그거 약간 표시되어 있잖아.
어제 내가 계속 게임을 했거든?
나이키. <laughs>
근데 별 그릴리?
별걸? 별? 오케이.
어.
맨 마지막에 별로 끝냈습니다. 나 별 겁나 못 그리네. 큰일 났다.
아, 울트라뷰 이것도 그러네.
나는 여기다 그릴 거야. 아, 저, 놈.
이게 어?
<laughs> 아, 나 겁나 웃기네.
시간이 너무 늦었어.
그냥 별을 굴러.
하나 좀 일찍 했어야 돼. 이 뭐 이유가 뭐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 이유를 알면은 울트라 저것 때문에 그런가? 짜증나네. 하루 종일 디콘 들어가면 멀쩡하거든?
잠깐만.
근데 뭐 바탕화면에 뭐만 열리면 뒤지야 그냥.
별 어떻게 생겼더라?
원격 열어도 그러네.
이건 좀 이상하잖아.
이것도 오프라인으로 바꿔놔야겠다.
이게 맞는 것 같아. 6. 나는 바로 뒤에다 그리겠어.
짜증나네. 컴퓨터 뭐가 문제지? 이거 헤드셋 때문에 그런가? 이거? 이거 꽂고 나서부터 그러는데? 이것 때문에, 헤드셋 때문에 그런 건가? 아니, 이어폰 때문에? 아니, 헤드셋.
엘리언이 다 그렸어?
아, 이어폰. 이게 뭐라 그래, 이거?
아니, 그림 주,
이거 왜 이번에 테무에선가 뭐 시켰거든.
야.
야, 뭐야? 빼니까 멀쩡해. 야, 빼니까 멀쩡해.
자, 일단은, 오케이, 됐습니다.
게임 들어가 봐야겠다. 그 테무에서 그 와이프가 그 뭐지?
됐습니다.
막내 준다고 키보드랑 뭐 세트로 마우스, 키보드, 헤드셋 세트로 시켰거든.
오케이, 나 다 그렸어.
그림 주의요.
됐어요?
반짝반짝.
언제 끝나?
나 다 했는데.
오케이, 일단 제 거.
반짝반짝 작은 별.
엘리언이 거. 뭐 그린 거야?
그거 뭐야, 마리오 그 별.
아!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제 거 1번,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누가 제일 잘 그리는지 말해주시고. 자, 엘리언이 빨리 와. 자.
자, 구독과 자, 여러분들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 타임, 타임.
아, 왜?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이만 노빠.